산을 넘고 넘고 섬이 안 보이고. 야, 여기 말굽이 엄청 붙었네. 저 위에도 큰 게 두 개, 세 개, 요 뒤에도 붙고, 아이고, 뭐야, 여기도 붙어. 저기, 와, 엄청 크다. 저 위에도 엄청 큰 거 붙었네. 여기도 밑에도 막 잔뜩 붙었네. 야, 어메, 저기, 야, 빨 수도 없고. <laughs> 말굽이 그냥 주르륵 주르륵 이 거목에 잔뜩 붙었네. 어마어마하게 크네. 야, 이거 하나에 한 3kg씩은 나가겠는데, 큰 거는 3, 4kg.
어휴, 저 위에도 어마어마하게 큰 게 커, 엄청 커. 아, 아, 예, 예. 엄청 커, 엄청 커. 어휴. 아, 아, 이게 얼마나 큰지. 아, 저 위에 더 크고, 저 위에 몇 개는 더 커. 아휴, 야, 여기도 붙어 있고, 저기 쓰러진 나무 저 밑에도 붙어 있네. 저기도, 저것도 큰데. 엄청 붙어 있어, 엄청. 말굽이 있어도 딸 수도 없고, 말굽이 엄청 크고. 아휴, 야, 이거 엄청 커. 이것도. 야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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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저 위에도. 아, 말굽이 잔뜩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 따면은 혼자는 지고 내려가지도 못해. 저 위에는 왜 이렇게 큰 거야? 야, 무지하게 크네. 저거 한 5kg 나가겠는데. <laughs> 야, 말굽만 잔뜩 보이네요. 여기 4구짜리 하나 있습니다. 4구짜리. 아, 숨어있네. 밑에 3구짜리도 하나 있고. 아, 숨어있어, 숨어있어, 삼들이. 아.